안녕하세요. 민트시아입니다. 오늘은 다미니판님과 교환할 물품 소개할 건데요. 먼저 과일 샐러드고요. 이거 DIY 먼저 소개할 거고요. 과일 샐러드 DIY고요. 두께샷, 속샷. 이거는 좀 재료가 많아서 이렇게 그냥 겉모습만 보여드릴게요. 석들판, 이쑤시개. 이건 히콩샵 접시인데요. 이거 샐러드만 담으라고 지금 담아준 거고요. 이거 토핑도 있고 샐러드 파우더도 있고, 목공풀은 제가 레진을 보내주면 다 굳을 것 같아서 목공풀로 보내드리려고요. 그리고 호빵 DIY고요. 두께샷, 속샷, 얘는 꺼내기샷, 얘는 설명서, 빵점토, 팥점토 이렇게 있고요. 호빵 DIY는 되게 간단해요. 이게 호빵이 안에 팥, 빵밖에 없으니까. 네, 이렇게. 그 다음에 초미니 땅콩 타르트고요. 두께샷, 속샷, 꺼내기샷. 일단 이거는 설명서고요. 이거는 빵점토, 땅콩크림 짤주. 이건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얘는 토핑인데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여기 있어요. 이렇게 총 3개의 DIY 드릴 거고요. 그리고 덤 소개할 건데 덤이 너무 푸짐하지 않아서 죄송하고요. 일단 지퍼백 모음 덤, 이거 하트, 이거 지퍼백도 넣어드렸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지퍼백도 좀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넣어드렸고요. 이것도 넣어드렸는데요. 근데 이건 좀 커요. 이렇게 투명인데. 네, 그리고 이것도 덤인데 두께샷, 속샷. 일단 이거는 좀 빵빵해서 잘 안 다치거든요. 샐러드 파우더 중량 덤. 여기는 양상추 토핑 덤. 이건 모데나 점토 덤이고요. 이쑤시개 6개 덤.
네, 이렇게 있어요. 되게 너무 소소해서 미안하고요. 네, 근데 더 넣을 수도 있어요. 여기에서 저 조그마한 마을 토핑도 넣어드릴 수도 있거든요. 엄마 넣어드릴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만든 수제로 진짜로 만든 그 토핑들도 드릴 것 같고요. 지금은 소개를 안 하지만 그래도 좀 이따가 또 쌀 거거든요. 지퍼백에 담을 거예요. 네, 덤이 소소해서 죄송하고요. 손편지도 네, 내일이나 막 모레에 네, 손편지를 문구점에서 사서 네, 손편지 써서 넣어드릴 거고요. 네, 그렇게 할 거예요. 지금까지 이렇게 물품 이렇게 다미니판님과 교환할 거 소개였고요. 일단 이거 두 개 덤, 그리고 덤 또 있고요. 이거는 이거 두 개만 있는 거 아닙니다. 이거는 교환할 DIY 3개 이렇게 있고요. 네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. 감사합니다.